안녕하십니까.
저희는 구미대학교 응급의료부사관과 홍보팀 메디 김영준,
윤다의
김유준,
고민서입니다. 지금부터 Q&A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학과에 많은 질문들을 하셨는데 그 중에 이렇게 몇 가지만 추려서 한번 답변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 우리 학과의 교육 방식은?
저희 학과는 전문대 특성상 교수님이 짜주신 시간표대로 수업을 들으시면 됩니다. 따로 수강 신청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두 번째 질문. 우리 학과 졸업 시 받는 혜택의 종류?
먼저 저희 학과는 육군과 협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최대 가산점 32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은 우리 학과에서 배우는 전공 과목은?
저희 학과는 2급 응급구조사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 국가고시 과목 위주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질문. 응급의료부사관과에 들어오면 취득 가능한 자격증은?
무도 2단과 한국사,
간호조무사와 수상인명원조사,
의료관리자와 ITQ.
2급 응급구조사와 군심리상담사 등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 우리 학과의 부사관 합격률은?
저희 학과의 작년 기준 부사관 합격률은 88%고 진출률은 75%입니다.
여섯 번째 질문. 우리 학과의 분위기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군사학과의 분위기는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리고
고민이 있으면 언제든지 달려갈 수 있는 선배님들과 교수님들이 있습니다. 다들 그런 경험 하셨죠?
네.
네!
우리 홍보부장님께서 그런 경험 하신 적 있습니까?
저도 당연히 있습니다. 저는 교수님과의 상담 중 교수님의 진심이 와닿아서 울어버렸습니다.
일곱 번째 질문. 학과 졸업 시 취업 방향성은? 저희 학과는 2급 응급구조사 자격증을 취득할 시 의무부사관 또는 응급구조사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3사관학교에 진학해 장교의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질문은? 면접 관련 꿀팁!
먼저 교복 같은 단정한 복장, 그리고 깔끔한
두발! 그리고 자신감 있는 목소리와 모르는 질문을 받았을 땐 핵심만 말하기!
말하기!
그리고 눈은 굴리지 않습니다.
굴리지
아홉 번째 질문. 면접 일정은?
저희 학과 면접은 1차와 2차로 나뉘어지게 되는데 1차는 10월 14일부터 15일까지 진행되고 2차는
2차는 11월 25일 하루에 걸쳐 진행됩니다.
어? 그럼 대면 면접이 불가한 경우는 어떻게?
대면 면접이 불가한 경우 전화 면접도 가능하고 멀리 사는 경우 하루 전날 숙식 제공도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질문! 예비 13기의 최종 인원은? 내년에 오는 13기 인원은? 바로 40명입니다.
40명.
모두 면접 때 봐요.
봐요. 안녕.
안녕. 저희가 Q&A를 진행해 봤는데요. 다들 도움이 되셨나요? 네!
네.
더욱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밑으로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주세요.
그럼 다들 안녕!
안녕.